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게 하시고 그 사랑을 알 수 있는 은혜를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절대적인 사랑에 붙잡힐 수 있도록 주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처음 사랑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흘려보내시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흘려보내심을 말미암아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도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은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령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 흘러가게 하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잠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체험한다는 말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십자가가 아니면 안 되는 나를 발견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가 아니면 절대로 불가능한 우리를 발견할 때 비로소 그 십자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죠. 그리고 그 십자가의 능력 안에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흘려보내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에게 흘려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사랑이에요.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로부터 구원이 시작되었다면 그 구원은 포기될 수 있어요. 나로부터, 나의 열심으로, 나의 어땀으로, 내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면 그 구원은 반드시 포기되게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가 아니면 절대 불가능한 자예요. 정말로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포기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는 평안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번 주에 성령에 대해서 갈망하자예요. 사실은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데, 내가 쌓아놓은 모든 것들은, 나로부터 시작된 모든 것들은 다 바벨탑이에요. 무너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고 있지만 이 목회를 할 때 제가 쌓아놓은 것 다 무너져요. 저의 어땀으로 시작된 것들은 다 무너져요. 성령으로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 자체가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이 구원도 누가 시작한 거죠? 하나님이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으로 시작해야지만 완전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구원에 대한 확신과 평안을 어디서 누리냐면 우리가 제거될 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제거될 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이었어요. 그것만 근거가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땅의 영향력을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의 사고를 자꾸 쫓아가요. 이 땅의 사고. 그래서 이 땅의 사고는 누가 중심이죠? 내가 중심이요. 내가 무엇을 해야 얻을 수 있고, 내가 이래야 얻을 수 있고, 내가 실수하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전부 다 나에게 책임을 돌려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책임을 돌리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구원의 시작도 하나님이시고 그 구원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인간은 가만히 있어도 되냐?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그 안에 인간이 누리는 최고의 축복이 순종인 거예요. 순종. 그래도 누가 이끌어 가시냐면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비밀을 누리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방해하거나 막을 수 있는 힘이 이 땅에는 없어요. 십자가의 능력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이 땅에는 없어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한 그 보혈의 능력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이 땅에 없어요. 그러면 영적 세계에서는 있을까요? 영적인 세계도 없어요. 사단도 귀신도 이 구원의 비밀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구원받은 축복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성도는 강력한 보혈의 능력에 잠겨진 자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에 잠겨진 자예요. 이 사랑을 정말 알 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근본 문제 창세기 3장에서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구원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구원이. 아멘. 요한일서 4장 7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어디까지 가야 되냐, 이 사랑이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우리에게 준 사랑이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사랑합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구원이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통로가 돼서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랑은 하나님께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께서 낳고, 사랑하는 사람 전제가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께서 낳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의 사랑이 우리에게 오면 그 사랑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 흘러가는 그 사랑의 주체가 우리가 아니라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으로 다가오는 거냐면 영원구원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은 여러분, 세상 사람이 말하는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자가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라고 그랬죠? 창세기 3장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은 복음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그 사랑이 복음이고, 그 복음을 받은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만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복음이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가 복음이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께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그다음에 요한일서 4장 8절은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복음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이 그리스도고 사랑이 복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전부 다 구원을 이루시는 사랑이라고요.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은 구원을 이루어내시고 구원을 완성시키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어제 우리의 말씀을 나눴잖아요. 아들을 내어주시는 사랑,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 그리고 끊을 수 없는 사랑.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이에요. 요한 1서 3장 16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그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하나님의 목적은, 아들을 주신 목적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구원이 목적인 거예요. 이게 사랑이라고요. 구원을 목적하는 것. 아멘. 그래서 요한일서 4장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드러났냐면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주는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아멘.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다음 함께 읽읍시다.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살아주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사는 것. 이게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그러나 내가 아니라 이제는 나의 주체가 누구라는 거예요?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예요. 이전에 내 삶의 주체는 나였었는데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체가 되시는 거예요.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 사는 삶을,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 우리가 육체 안에 살고 있잖아요. 이 사는 삶을, 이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 나를 사랑하사 자신을 내어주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이게 여러분 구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아주시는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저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살아주시는 그 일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를 맡기는 거거든요, 주님께. 근데 여러분, 주님께 우리를 맡길 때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해야지 우리 자신을 맡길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아주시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 중에 은혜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거예요.
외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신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만큼 신뢰하냐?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잖아요. 자기 모든 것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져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게 하세요. 신뢰하게 하세요. 믿음은 우리로부터 출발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은 지식적인 이성으로 판단돼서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가르치실 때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성령이 우리를 가르치실 때는 이성을 충족시키지 않아요. 성령이 우리를 가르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역사는 뭐냐면 믿음이에요. 믿어지더라 이거예요. 그냥 성령이 가르치실 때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성경을 가르칠 때는 이성적으로 성경을 파악하고 문맥적으로 파악하고 그 성경을 인간의 이성과 철학으로 그 안에서 뜻을 캐내는 게 아니라 성령이 성경을 가르칠 때는 성경이 내 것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냥 성경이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가르치심이에요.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은 말씀이 나를 살아주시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게 생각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기억이 아니라 이건 영이고 생명이고 움직이는 거예요. 성령은 움직이세요. 말씀은 움직여져요. 그 말씀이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가르치시는 건 여러분 믿음의 비밀이 우리에게 누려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면 믿음이 회복되어져요. 하나님을 신뢰해요. 맡길 수 있어요. 나를 근거하지 않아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순교의 영성이 우리에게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이 만들어내신 하나님 나라를 신뢰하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순교의 영성으로 돌아서는 거예요. 내 중심이 아니라 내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게 그게 얼마나 기쁘고 놀라운 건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성은 순교의 영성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자아는 순교의 영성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옛 자아는 우리 중심으로 끌고 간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제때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게 가능하냐고요? 내가 죄인일 때 어떻게 예수님이 죽으시냐고요? 인간의 이성으로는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화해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더욱더 확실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사랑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성도에게도 주어지는 사랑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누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를 사랑하는 건 사랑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 오히려 죄인 되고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셔서 죽이셨잖아요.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죄에 반응한 사랑이에요. 죄에 원수된 것에 반응하는 사랑이에요. 우리는 사랑에만 반응하잖아요. 누가 나를 기뻐해주고 나를 위해줄 때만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잖아요. 그 하나님의 사랑은 그냥 하나님 자신이 근거가 되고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인간이 원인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 자신이. 왜냐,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 하나님의 속성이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이 근거가 돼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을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성령이 역사하셔야지. 성령이 역사하시 마음으로 믿어져요. 이 사랑이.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늘 흔들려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나? 정말 나를 사랑하는데 사랑하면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우리는 늘 그 갈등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혼의 구원이 아니라 영의 구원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성령은 직관적으로 역사하세요. 그냥 믿음을 툭 하고 던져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돼서 믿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여러분, 하나님이 이해되는 분이라면 신 아니에요. 유일한 하나님 하나님 될 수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해되는 분이라면 하나님이 하나님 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해된다면 그 사랑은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사랑인 거예요. 근데 그것을 성령으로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기도하는 건 뭐냐면, 지금 제가 기도하는 건 뭐냐면, 저도 그렇고 우리 주님께 모든 성도들이 영의 구원의 비밀을 누렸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저는 이 혼적인 것에 너무 많이 시달렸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많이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런데 여러분, 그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이에요. 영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영적인 세계거든요. 영적인 세계를 육신의 것으로 깨달을 수가 없어요. 영적인 것은 영으로만 깨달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신다는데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가 기도할 때 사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기보다는 내 자아중심적으로 기도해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지 진짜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왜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건 뭐냐면 성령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중심을 벗어날 수 없어요. 나를 벗어날 수 없어요. 그걸 인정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쌓는 건 다 무너져요. 그걸 인정하셔야 돼요. 나의 열심도 무너지고 나의 헌신도 무너지고 나의 노력도 다 무너져요. 나로부터 시작된 모든 것은 다 바벨탑이에요. 영원한 것은 하나님부터 시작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새로운 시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를 근거로 하는 신앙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을 근거로 하는 신앙이 있어야 돼요. 그분으로부터 나온 신앙, 성령으로부터 주어진 신앙, 말씀으로부터 주어진 신앙, 우리의 어떤 열심과 우리의 노력으로 결과로 쌓아놓는 성들이 아니라, 내가 이만큼 했어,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충성했어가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로 고백되어지는 그 은혜의 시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 비밀을 누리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성경대로 가야 되는데 성경은 기도하라요. 기도하라. 성경은 다른 방법을 주지 않았어요. 말씀과 기도예요. 여러분, 이 음성이 정말로 들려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2분까지만 할 거예요. 시간이 없어서. 요한일서 4장 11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완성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완성은 어디까지 가는 거라고요? 서로 사랑하는 것까지. 그런데 여러분, 이 안에 오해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원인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져서 흘러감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서로 사랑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뭐예요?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믿음으로 받으셔야 돼요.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믿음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그 사랑이 내게 넘쳐올 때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완성된 증거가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의 완성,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면 우리의 구원은 불가능하죠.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리스도가 사랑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단순한 친절과 다정함과 서로 이해하는 것이 아닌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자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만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라고요. 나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고 당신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돼. 이게 사랑이라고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나누는 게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로 연합체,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주는 게 사랑이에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뭐죠? 전부 다 이거 하나로 뭉쳐진 거예요. 우리는 예수가 아니면 안 됩니다요. 예수가 아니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불가능한 자입니다. 이걸로 서로 바라보라. 이걸로 서로 만나는 거예요. 이걸로. 아멘. 예수가 아니면 안 되는 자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는 예수를 믿는 자들이 만나면 그 만남이 너무 기뻤어요. 왜냐하면 예수를 만난다는 건 죽음을 이야기했으니까.
여러분 북한에서는 여러분 북한에 어떤 목사님이 들어갔는데 이제 미국 국적을 가진 목사님이 들어갔는데 어떤 사람이 악수하자 그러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십자가를 긋더래요. 이 손바닥에다가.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은 예수를 믿는 자가 만난다는 건 너무 큰 기쁨이고 축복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잘 보세요, 여러분. 예수가 아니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자들이 모여진 게 교회인데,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머리로 한 교회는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 그러니까 여러분 전 세계 모든 교회가 하나예요, 하나. 근데 지금 교회가 경쟁하죠. 이게 뭐가 틀어진 거냐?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서로 경쟁해요. 어느 지역에 개척교회가 들어오면 큰 교회에서 그 개척교회를 경계해요. 도와주지 않아요. 근데 이전에는 안 그랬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가 공통 분모가 되어 만나는 거예요. 예수가 아니면 안 되는 자들이 만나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아멘. 그리스도를 공통분모로 만나 그리스도의 지체로 함께 그리스도를 누리는 삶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에요. 지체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함께 지고 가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냐? 우리가 그냥 사랑한다면 그 말씀 없을 텐데 명령이잖아요. 서로 사랑하라. 왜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이 사랑이시기에, 하나님의 본성이 사랑이시기에. 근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본성이 부어졌어요. 그런데 왜 이 사랑의 명령이 어렵게 다가올까요? 우리에게 어렵게. 여러분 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에, 하나님의 본성이 사랑이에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본성이 부어졌어요. 그런데 왜 이 사랑의 명령이 우리에게 어렵게 느려질까요? 왜 교회 안에서 갈등할까요? 여러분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옛사람과 옛 성품이 자기중심의 사랑을 하기 때문에, 주의 사랑이 아니라 자기중심적 사랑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깨트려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운명처럼 우리를 따라다니는 게 있어요. 운명처럼 저 하나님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신앙을 방해하는 것. 그게 거짓자예요. 자기 중심적 사랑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 안에 보여줘야 돼요. 자기 의지, 자기 사랑, 자기만 신뢰하는 것, 자기 중심으로 남을 정죄하기도 하고, 자기 중심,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확신, 자기 주장만 나타내고, 자기 기만, 방종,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고, 자기를 추구하고, 자기 연민, 자기 과민, 자기 방어, 자기 만족, 자의식, 자기의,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것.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대적하는 우리 안에 있는 거짓 자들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하기 때문에 주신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만 사랑인 거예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 임하면 뭐가 보여지냐면 이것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의지, 자기 사랑, 자기 신뢰, 자기 중심적으로 가는 것들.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기도하기 시작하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방해하고 서로 사랑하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을 방해하기 때문에 어떤 기도가 시작되기 시작하냐면 성령께서 나를 소멸시켜 주옵소서. 이게 보여지는 거의 은혜예요. 보여지지 않으면 치유받을 수 없어요. 발견되셔야 돼요. 여러분, 거짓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멈추어져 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멈춰져 있다는 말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이 되어진 거예요. 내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누구처럼 된다? 하나님처럼 된다. 그 자기 하나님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선악의 근거가 되어져요. 자신을 보지 못하고 그들의 시선은 항상 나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요. 그들을 판단하는 자리에 있어요. 다른 사람의 선악을 판단하는 자리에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명나무 안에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빛으로 자기 자신을 먼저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자신들의 죄를 발견하고 구원을 소망하게 되어져요. 내 안에 거짓자가 폭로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보여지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기 위해선 여러분, 우리 안에 막혀진 것들을 뚫어내야 돼요. 장애물을 뚫어내야 돼요. 그게 나예요, 나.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내가 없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내가 살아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 위해서 축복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거짓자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음을 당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사랑을 누리기 위해서는 성령의 역사심을 구하셔야 돼요. 그 사랑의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비밀, 이 절대적 사랑을 온전히 누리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책에 끼워 놓으셨다가 화요일 날 꼭 갖고 오시길 바랍니다.